어, 나 태연이 들고 와야 돼. 뭐야? <laughs> 이 표정 뭐야?
응?
이 표정 뭐야? 안 돼.
어, 좀 하는데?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면 앞으로.
왼팔을 약간, 응,
할 줄 아네.
예.
아니지. 나이스!
돌아야지.
패스!
아이.
예, 다 등이 혼자 해!
뭐야, 뭐야.
혼자 해!
나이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왜 이렇게, 뭐.
야, 도현이, 올리고 다녀야지, 한 번에. 우리 도, 도현이도 앞으로 가. 야, 박태건, 미안하다고 해야지, 쳤으면. 도현이, 도현이, 뒤에 봐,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Nice!
아이, 패스.
한 번에, 그렇지.
Nice! Nice! Nice!
야, 현우야, 너 너무 미리 가 있잖아. 어, 우리 편 볼 잡았잖아. 혼자 나가면 어떡해. 사람 봐, 기찬이 사람 봐. 뒤에, 뒤에 봐야지, 뒤에. 혼자, 혼자 있으면 안 돼.
뛰어, 뛰어!
한 번에 길게. 그래. 아, 좋아, 줘야 돼.
오!
야, 우지야. 우지야, 네가 잡아, 탄력 받았으면 때려도 되잖아.
사람 봐, 사람 봐. 규찬이 너무 가면 안 돼. 자, 때려.
오.
야, 현우, 야, 승규, 한 번에 때려야지. 야, 야, 우주 나가, 우주 나가. 야, 혼자, 혼자 있으면 안 돼.
나이스.
오, 잘했다. Good.
볼 봐야지, 볼 봐.
나이스.
야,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왼쪽, 왼쪽.
Nice, 가자, 준수야, 가자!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준수.
Good. 잘했어.
나이스.
어, 슛 좋았다.
너무 나가면 안 돼.
야, 너 왜 이렇게 다 앞에만 있어?
뒤로. 어, 거기. 뒤에 사람 봐야지, 뒤에. 이제 태건이 출발, 태건이 출발.
뒤로 간다, 뒤로 간다.
태양아 왼쪽 겹친다.
아,
네.
아웃이야.
자, 자, 귀찮아. 너무 올라가면 안 돼. 도현이, 도현이 나와, 도현이. 그 혼자 있어, 안으로 가, 안으로. 혼자 동떨어지 있지 말고 안으로 가, 도현이 안으로 가.
또 저, 저 사람들한테. 아, 슛, 슛이야. 패스 아니야.
안 뛰어.
잘했어, 얘들아. 좀만 더 뛰자. 한쪽 빈다. 또 저기 다 모여있다. 저 뒤로 간다.
빨리 차.
다 넘어가는데, 키가. 봐봐.
여보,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나이스.
보고 차야 돼.
태양이 거. 다시.
아.
다시, 다시. 나이스.
패스, 패스!
왼쪽. 나이스. 뛰어.
아.
태양아 뛰어.
도현이, 보고 차, 보고 차, 보고. 도현아, 보고 보고. 네.
나이스.
도현이, 이거 아니라고 했잖아. 태건이 나와, 태건이 나와, 태건이 나와, 태건이는 나와. 아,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앞으로.
오. 아유. 붙어, 붙어! 붙어! 악착같이.
나이스.
나이스, 준수 가자!
가자, 가자. 왼쪽, 왼쪽.
그렇지! 가자! 오! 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태양아, 뒤로 와. 저기 멀리 차니까.
야, 야, 동현아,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가.
태양아, 왼쪽.
아니, 안으로 가도 되고, 안으로 안으로 가도 저 안으로 가야지, 안으로.
뒤로 넘어간다, 키. 롱볼 차. 봐. 저렇게 된다니까. 뒤로 가라니까.
야, 봐봐. 태건이, 리턴 주려면 살살 줘야지. 그만 때리지. 도현아, 도현아.
또, 또 수비 옆에 붙어있다.
오케이.
아. 아.
자, 자.
괜찮아.
야, 집중해. 지금 시선 집중해야 돼. 도현이. 도현이 안으로 가. 기찬이 옆으로.
할 수 있어, 괜찮아.
야, 태양아. 아, 벌리라니까.
옆으로 더 가. 자, 태건이만, 태건이만 가, 태건이만. 태건이만 가.
가자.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
예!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기회인데. 아쉽다.
자, 사람, 자, 자, 자.
좋았어.
기찬이가, 기찬이가, 자.
뒤로 또, 뒤로! 뻥축구 하잖아.
왼쪽 없어, 태양아. 왼쪽에 없어, 왼쪽.
안 돼, 안 돼, 아니야. 뻥축구야, 이거. 넘어간다니까. 또 넘긴다니까. 아, 없어. 저런 거 안 봐.
가, 가.
나이스. 태양이 거야.
기찬이, 기찬이, 기찬이,
오.
나이스.
기찬이.
뺏긴다. 오! 아! 아쉽다. 잘 차는데. 얘는 뻥축구만 해, 지금. 헤딩, 헤딩! 헤딩!
도율이 거. 오, 도율이 거. 나이스.
나이스! 어?
도율아, 다시, 다시.
나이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도현이, 도현이 반대 봐야 돼, 도현이.
반대.
아, 패스를 해줘야 하는데.
도현아, 도현이 안으로 가, 안으로, 안으로 가. 더 가, 안으로 더 가. 태건이.
나이스. 오, 좋다.
겹친다. 왼쪽, 왼쪽.
내려버려!
태양이, 태양이, 태양이.
그렇지!
나이스.
어, 잘했다, 잘했다.
화이팅!
붙어! 맞아, 뛰어! 붙어!
태양아, 붙어.
왜 안, 안 붙어? 어, 붙으라니까.
나이스.
아웃 아니다.
툭, 툭. 다시 툭, 툭. 나이스. 태양이 붙어.
붙어!
자, 앞, 앞, 자, 기다려. 보고 자, 보고.
붙어!
붙어, 더 붙어. 그렇지. 나이스!
아, 너무 세, 너무 세.
태건이, 태건이.
도율 거.
붙어라, 붙어! 왜 안 붙어?
도율이 거.
왜 수비 안 해?
태양이. 나이스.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나이스.
그렇지!
반대, 반대.
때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살았어, 살았어.
잘했어. 오, 잡아줘.
다시 건우 나와야지, 건우.
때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태양!
아, 왜 붙어줘야지, 안 붙어.
태양, 태양아! 태양아! 다시 붙어, 붙어! 태양아!
뛰어!
나와, 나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공간 보라니까.
안 돼, 뺏기면.
나이스!
뺏기면 안 돼! 수비, 수비!
그렇지!
나이스!
그 뭐냐, 뭐냐?
나이스! 다시, 다시!
아.
Nice!
나이스! 나이스, 준찬!
Nice!
한 골 막았다, 진짜. 아, 왜 이렇게 뚫리냐. 아, 불안해 죽겠네.
에이크 화이팅!
패스를 빨리빨리 해줘야 돼, 얘들아. 나이스.
도현, 도현 나와. 우주, 우주 내 아래로.
아, 진짜 한 골 막았다. 와, good.
가.
아, 얘들 잘하네. 빨리 한다. 띄우면 안 돼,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가, 앞으로.
또, 또 다 뭉쳐있다. 네 명이 저기 있으면 어떻게 하니, 얘들아. 수비도 없는데.
태양이 거! 앞으로, 태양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이스! 나, 다시, 다시.
아.
도율이 거. 아, 도율!
뭐하냐, 뭐하냐, 뭐냐.
도율이 거. 다시, 다시, 다시!
어? 봐봐.
잡아, 잡아.
와.
나이스! 도율 나이스!
아.
이겨!
패스, 패스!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패스, 패스! 어, 패스해야 돼!
아. 어, 뺏긴다, 뺏긴다!
도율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수비를 다 안 하냐.
또 다음 한 게임도 있으니까 좀 쉬어야 돼.
그럼 수비가 누구야?
승매, 아, 지율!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수비, 왼쪽 수비. 태양아, 올려. 골대 쪽으로, 골대! 골대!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내려! 내려, 도열아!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 저 누구야? 저 파란색 뭐야?
태양아, 퍼져!
붙어있지 마! 붙어!
아니, 나와야지, 거기 나와야지. 가자, 태현이 가자, 넘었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그렇지. 뒤에 따라간다!
나이스!
괜히 드리블하면 안 돼.
쟤 뭐야? 저 유니폼 뭐야?
모르겠어. 저 뭐냐, 색깔이? 아, 저렇게 입고 와도 돼?
파란색을.
가자, 가자, 가자.
다시 도율이 거! 나이스!
쟤네 보니까 진짜 뻥축구만 한다니까. 와, 도일이가 혼자 다 한다.
땅에, 오케이!
진짜 걸어 다니고 있어. 나가야지. 유니폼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되지.
파란색 유니폼
아, 그러니까 유니폼을 저렇게 입고 왔는데 내보내면 어떡해. 아니, 어이가 없네.
빼야지. 저걸 넣으면 어떡해.
이거 뛰면 안 돼, 이거.
유니폼이 다른데.
와, 헤딩하네. 잘한다.
드로인, 드로인.
형, 뭐냐?
붙어, 붙어. 승민이 나이스.
패스, 패스.
승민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패스.
가자, 가자.
오. 아.
준수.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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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준수 올라가, 올라가. 공 놓고 올라가. 태양아, 너가 차. 태양, 준수야, 골대 쪽으로, 골대, 골대. 야, 이거 준수 봐, 준수 봐, 준수 봐.
준영이.
때려, 때려! 때려! 아, 때려야 돼.
다시, 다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태양! 아, 주원아, 페어플레이 해야 돼, 페어플레이. 민결아, 골키퍼 앞에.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더. 아니, 앞에 쓰라고.
아우, 뭐 하시는 거야?
태양아! 올려, 그냥 골대 쪽으로. 도열!
<laughs> 치열하다.
승민아!
아우, 진짜 선수 같아, 애들이.
도열아, 오 번 놓치면 안 돼.
헤딩, 헤딩! 어, 나이스, 때려버려!
다시, 다시,
때려버려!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볼 봐, 볼 봐!
야, 와라, 와라!
수비, 수비!
아,
뚝, 뚝!
몇 명이서 이러냐? 오.
나이스! 좋았다, 괜찮아.
어우. 아, 요즘 뻥축구가 무섭네.
벌려, 지율이 벌려, 도열이 벌려. 벌려. 성우야, 그냥 킥 해봐.
에이클 화이팅!
태양이, 태양아, 뛰어!
나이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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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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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율이. 태양이 봐, 태양이 봐!
지우라, 나가! 그렇지!
아, 뺏어야 돼. 아, 아깝다. 두해, 두해.
뒤로 가, 뒤로!
가, 도진이! 가, 해!
어, 태양이!
가, 가!
해!
아, 좀. 안 너무 드리블하지.
나이스!
드리블 해.
좋았어.
빨리, 빨리, 빨리 던져, 던져, 던져.
나이스! 가자. 나이스!
아, 너무 쉽게 뺏겨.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퍼져.
오. 뒤에 없다, 수비 없다!
겹치지 마, 퍼져!
왜 이렇게 뭉쳐있어, 얘들아. 그렇지!
아까워!
잘 찼다.
나이스!
뭉쳐있지 마, 퍼져. 뒤로 와, 뒤로.
하자, 한 골만.
다 넘어가잖아, 키가.
얘들아, 뒤로 와.
뻥축구 하는데.
얼마 안 남았어. 더 열심히 뛰어야 돼.
화이팅, 화이팅!
아, 이 정도 찼으면 이제 알아야지. 또 뒤로 간다.
여기, 여기.
잡아야 돼. 그렇지. 아. 형아, 드리블 해. 오. 붙어, 몸싸움해.
머리 머리.
아, 얘네가 더 치열하게 잘하네.
나이스 도율. 도율이가 잘하네.
도율이가 혼자 다 한다니까, 수비. 또 뻥축구야. 아, 쟤는 진짜 헤딩을 무서워하지 않는구나. 오! 나가, 나가! 나가!
가, 가, 가. 가, 가.
야, 길게.
뛰어!
드리블을.
승민.
잘했다, 잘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승민 아쉬워할 시간이 없어. 앞에 봐 빨리.
화이팅, 화이팅!
또 뻥축구.
다시, 다시! 뛰어! 오케이! 가자, 민결이 가자!
오, 왔다, 왔다!
됐다.
우와!
키퍼가 더 한다, 저기도.
와, 이걸 막네.
에이코 화이팅!
저걸 막아버리네. 자, 거의 마무리인데? 이거, 아, 승민이한테 주지. 야, 안 온다, 또. 아,
수비, 수비!
왜 패스하고 나서 뛰는 거야? 오기 전에 뛰어야지.
안 돼! 쉽게, 도율아, 쉽게! 쉽게!
와, 불안하다, 얘들아.
다시, 다시! 도율아! 안 돼!
막아줘, 얘들아. 그렇지. 나이스, 승민. 가!
Two, two!
그렇지. 어우, 좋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요.
오.
잘했다!